아, 무대 위로 나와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 이 강렬한 색감의 의상을 입고 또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 우리 여섯 멤버 시크릿 넘버의 활약이 기대가 되는데요. 먼저 어, 오늘 이 자리를 축하하고 또 응원해 주시기 위해 정말 한 걸음에 달려오신 우리 기자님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둘, 셋!
What's your number? 안녕하세요, 시크릿 넘버입니다.
안녕하세요, 시크릿넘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오, 네. 정말 이 화려한 의상만큼이나 인사도 굉장히 좀 tone up해서 저희가 한번 드려봤는데 이제 멤버별 개별 인사도 좀 부탁드려볼게요. 한 분씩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매력적인 패스워드 레아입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매력적인 패스워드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랩하는 패스워드 진희입니다.
요, 랩하는 패스워드. 와우, 좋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러블리한 패스워드 수담입니다.
러블리한 패스워드. 예, 어, 예쁨을 맡고 있다라는 예, 기존 소개에서 조금 업그레이드 됐네요. 안 그래도 조금 낯부끄러웠죠. 네. 자, 다음 멤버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크릿 넘버의 행운의 열쇠 new 패스워드 주입니다.
New 패스워드 반갑습니다. 우리 주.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춤추는 패스워드 디타입니다.
어우, 춤추는 패스워드 메인 댄서 우리 디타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상큼한 노래하는 패스워드 민지입니다.
와, 우리 민지까지 반갑습니다. 와, 여섯 멤버가 이렇게 무대 위에서 하니까 정말 무대가 꽉 차고 뭔가 이렇게 밥 안 먹어도 배부른 포만감을 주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행복해집니다. 네. 자, 일단 저희가 본격적인 포토타임 전에 좀 긴장을 많이 했죠. 시작 전에 굉장히 떨려하더라고요. 그죠? 네.
네.
좀 긴장도 풀 겸 제가 정말 궁금해서 못 참겠는 질문들을 몇 개 갖고 와봤거든요. 좀 드려볼게요. 자, 일단 두 번째 싱글이 벌써 십일 개월이나 됐더라고요. 예. 자, Got That Boom 기억나는데요. 자, 어, 이게 그 이후로 이 컴백 소감에 대해서 좀 여쭤보지 않을 수 없어요. 어떻게 긴장이 좀 많이 되시나요? 어때요?
아, 네, 수담입니다. 오랜만이라서 그런지 정말 데뷔 때보다 더 떨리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저희 모두 열심히 더 열심히 준비했고 또 팬 여러분들을 빨리 찾아뵙고 싶었기 때문에 어, 한편으로는 너무 설레고 행복한 마음도 큽니다.
어, 그래요, 그래요.
네.
이 기분 좋은 떨림이 저한테도 전해져서 어, 굉장히 오늘 진짜 성공리에 이 쇼케이스를 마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또 듭니다. 아니, 무엇보다 이 집 활동 끝나고 나서 공백이 좀 있었잖아요.
그쵸.
예, 그 기간에 우리 여섯 멤버 무엇 했는지 좀 궁금해요.
네, 레아입니다.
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쉬는 동안에 책을 많이 읽었고요. 그리고 팬분이 주신 우쿨렐레 연습도 했었고, 그리고 꾸준히 몸 관리도 열심히 했었고, 그리고 네네.
아, 우쿨렐레 연습? 오.
그리고 새로운 멤버 들어온 만큼 같이 열심히 합을 맞추기 위해 열심히 연습했습니다.
오, 아니 정말이에요. 그러고 보니 우리 두 멤버가 함께 하게 됐어요. 그죠? 새롭게 합류했는데 두 분 간단한 소개와 함께 데뷔 소감도 좀 여쭤볼게요.
네, 민지입니다. 어, 이번에 새로 합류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굉장히 오랫동안 준비하고 노력했던 만큼 정말 값진 기회로 이렇게 시크릿 넘버에 합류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쁜데요. 앞으로 정말 어, 저의 독보적인 음색으로 시크릿 넘버의 팬분들을 사로잡을 수 있는 그런 멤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일단 저는 사로잡혔어요.
예쁘게 봐주세요. 네.
예, 예. 어, 자, 아주 머리 컬링이 너무나 화려하고요.
네, 오늘 한번 열심히 해봤습니다.
예, 위로 딱 좀만. 좋아요. 예. 이 머리에서도 뭔가 이 열정이 느껴져요. 예, 헤어스타일에도. 어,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 씨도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새로 합류하게 된 주라고 합니다. 어, 우선 굉장히 감사하게도 이런 기회로 시크릿 넘버에 합류를 하게 되었는데 어, 굉장히 얼떨떨하기도 하고요. 생애 첫 쇼케이스라 굉장히 긴장도 하기도 해서 어제 잠을 한숨도 못 잤습니다.
저런, 어, 누가 봐도 푹 잔 느낌이에요. 아니, 왜냐면 너무 뽀얗고 귀엽고 아름다웠어요, 우리 주님.
아, 감사합니다.
네네. 어, 한숨도 못 잤어. 오늘 또 많이 긴장되죠, 지금도.
어, 네, 굉장히 많이 떨리고 설레기도 하고 좀 복잡한 감정인 것 같습니다.
네. 아, 우리 옆에 멤버들이 또 응원을 많이 해주니까 아마 예, 편안하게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요. 네.
아니, 근데 정말 요즘 보안이 강조되면서 네 자릿수, 다섯 자릿수도 아닌 여섯 자릿수의 비밀번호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에 발맞추어 정말 패스워드, SECRET_NUMBER 우리 여섯 멤버가 더욱더 강력한 무언가를 보여주지 않을까 하는 바람을 제가 또 갖고 아마 많은 팬 여러분들도 기대해주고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여섯 분이 함께하게 될 시너지를 기대해보도록 하고요. 자, 일단 포토타임으로 넘어가기 전에요. 오늘 공개될 타이틀곡이죠. 불토에 대한 소개 좀 덧붙여 주시겠습니까?
아, 네. 어, 저희 타이틀곡 불토는요, 레트로한 사운드에 정말 묵직한 신스 베이스와 비트가 아주 매력적인 정말 신나는 댄스곡입니다.
어우, 정말 신날 것 같아요.
아, 정말 신나요.
예.
<laughs> 정말.
어, 우리 디타 얘기도 한번 들어볼까요?
네. 네, 그리고 불토는 불타는 토요일의 줄임말이에요. 그리고 영어로는 재밌게 Fire Saturday 이렇게 직역했습니다.
아, 그래서 앨범명이 Fire Saturday군요.
네, 맞아요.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 저희가 레트로 감성 내려고 이렇게 나팔 바지로 다 같이 네, 맞춰 입어, 입어봤습니다.
어.
<laughs>
아니, 나팔 바지를 이렇게 예쁘게 소화할 수 있는 사람이 많지 않거든요. 와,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예, 일단 시선에서 확 사로잡히니까 이 무대가 그냥 괜히 빨려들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듭니다. 더욱더 궁금해지고요. 자, 곡 소개까지 들어보니까 우리 시크릿 넘버가 또 어떤 곡으로 대중의 귀를 사로잡을지 점점 기대가 커지시죠. 잠시 후에 무대와 뮤직비디오까지 함께 준비해뒀습니다. 잠시 기다려주시고, 자, 그럼 바로 포토타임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체 사진 촬영 후 개별 사진 촬영 이어가겠습니다.